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0장 16절 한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로마서는 복음의 핵심 또는 복음의 본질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복음을 설명함에 있어서 참 아이러니한 부분이 있습니다. 로마서 5장 20절에 보시면 율법이 들어온 곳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죄가 가득한 곳에 은혜가 넘칩니다. 근데 이것은 반대도 가능합니다. 은혜가 넘친 곳에 죄가 가득합니다. 시내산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습니다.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민족도 받지 못했던 하나님의 영광스럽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들이 받았던 은혜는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어쩌면 영광스러운 축복입니다. 신명기 4장 22절, 32절, 33절에 보시면 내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불 가운데에, 흑암 가운데에 또는 구름 가운데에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습니다. 출애굽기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보았고 하나님 안에서 먹고 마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가장 큰 위기를 경험합니다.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이 하나님인 듯 이것이 우리를 인도한 하나님이다라고 하며 우상 숭배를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큰 은혜를 어떤 민족도 받지 못했던 은혜를 받았는데 동시에 이전과에 없었던 그런 전멸당할 위기를 경험했습니다. 은혜가 넘쳤고 동시에 죄가 넘쳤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금송아지를 섬긴 우상숭배는 모세가 하나님의 직접 써주신 십계명 두 돌판을 그들에게 집어 던졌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십계명을 던진 것은 상징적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 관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 약속이 완전히 깨뜨려진, 완전히 산산조각난 상황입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간구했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세를 다시 시내산으로 부르셔서 이스라엘을 용서하시고 그들에게 십계명을 다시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진 겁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하나님과 깨어진 언약, 하나님과 깨어진 약속이 회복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명령을 있는 그대로 지킬 것을 말씀합니다. 신명기 10장 12절 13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다가 회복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첫 번째 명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라. 십계명을 포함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있는 그대로 지키고 있는 그대로 붙들라라는 말씀입니다. 성막을 어떻게 지을 것인가? 하나님이 보여주신 설계도대로 지어야 됩니다. 법궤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하나님이 보여주신 설계도대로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명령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중요하게 여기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을 넣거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대로 계명을 뺄 수 없습니다. 우상을 두면 안 되고 우상을 만들어서도 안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어서도 안 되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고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이것은 신약시대 때에도 그렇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8절 19절에 보시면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을 그에게 더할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의 참리함을 제하여 버리리라.
여기서 더한다 그리고 뺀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다는 것을 뛰어넘어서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예수님이 주시는 명령, 예수님이 주시는 계명을 지켜야 되는 것을 뜻합니다. 실제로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보시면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말씀입니다. 순종하는 말씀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지켜 행하는 것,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너무 중요하고 소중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지킬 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합니다. 10장 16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받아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신약 성경에만 마음과 영혼의 변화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에도 마음의 변화와 마음의 변화가, 심령의 변화가 강조되어져 있습니다. 곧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은 우리 마음의 할례를 받고 영혼의 할례를 받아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짐을, 우리의 영혼이 변화되어야 함을 강조하시고 변함없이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새로운 마음, 새로운 영혼을 가질 수 있습니까? 에스겔 36장 26절에 보시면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에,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에 우리의 굳은 마음이 제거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부드러운 마음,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고, 아버지의 꿈이 우리의 꿈이 되고, 아버지의 뜻이 우리의 뜻이 되는 그런 복된 하늘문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계명을 소중하고 영광스럽게 지키게 하여 주시고, 또 바라기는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마음의 할례를 받을 수 있는, 우리 영혼의 할례를 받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아버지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고, 아버지의 뜻이 나의 뜻이 되고, 아버지의 생각이 나의 생각이 되는 그러한 귀한 축복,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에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이 임함에 마음의 할례를 받아 아버지의 뜻이 나의 뜻이 되고 아버지의 생각이 나의 생각이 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그러한 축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만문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온 하늘 울려라 할렐루야 아멘. 만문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온 하늘 울려라 할렐루야 아멘. 인도자 되시며 친구가 되신 주 그 사랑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찬양은 끝없다. 거룩한 집에서 주 은총 드리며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아멘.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만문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온 하늘 울려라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찬양은 끝없다.
집에서 주 은총 기리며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다 찬송하여라. 아멘.